천천히 이 바다 풍경을 한번 보시겠습니까? 음, 이 아래는 큰 돌이 이렇게 쫙 이렇게 놓여져 있네요. 평소에는 이렇게 물에 잠긴 자리인데 지금은 물이 빠지고 나서 어, 바다의 바닥이 다 드러나 있습니다. 저기 저 보이는 부분은 섬이에요, 섬. 어, 이쪽은 양식을 하는지 이게 나무가 많이 꽂, 꽂아져 있죠. 조금 더 이제 멀리 한번 잡아볼게요. 이렇게 풍경을 전체를 크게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아, 경치, 경치가 참 아름다워요.
어디 갔다 왔어?
와,
여기 여기 까면 걸린대야. 저기 항석씨 작은 어머니.
하늘 한번 보세요, 하늘. 와, 이게 겨울 하늘이 이렇게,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까? 이 하늘과 바다의 물 색깔이 거의 같은 것 같아요. 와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저 건너편에 산을 제가 한번 당겨 볼게요. 그림이 어떻는지. 음, 저 바다 건너 산을 한번 보세요. 산이 마치 이렇게 <laughs> 그림을 그려놓은 것처럼 그래요. 어, 장관이죠, 장관. 바다, 바다 저 멀리 건너편이 전부 다 이렇게 산입니다, 산. 아, 저 화면을 좀 더 크게 해서 멀리, 멀리서 한번 보세요. 아, 이쪽은 물에 햇살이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면서 이게 카메라를 제가 이쪽으로 줌을 맞춰 보는데, 어, 눈이 시릴 정도입니다. 저는 지금 이 방파제, 방파제를 걷고 있는데 선착장이라고 해야 될까요? 방파제라고 해야 될까요? 음, 오른쪽으로 보면 이렇게 쫙, 와, 이 바다도 아름답지만 저 바다 건너편에 이 산이 어떻게 저렇게, 와, 뭐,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? 음, 저 아래 이 바다 이 옆에 지금 물이 빠진 자리에서 굴을 캐시는 분들도 있네요. 어, 지금 들리는 말이 전라도 구수한 사투리 그라제가 나왔습니다. 그라제. 와, 물멍을 이런 데 와서 물멍을 해야 되겠네요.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어, 보석처럼 반짝반짝거리는 이 물을 그저 바라보고 있는 게 물멍이 안 될까요? 한번 보세요. 물멍 잠시 한번 해볼래요? 이 반짝반짝거리는 이 물이 <laughs> 뭔가 속삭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정말 아름다운 그림입니다. 지금 물이 빠져가 이 배는 못 나가고 이렇게 지금 고정되어 있고, 자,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제가 전체 view를 한번 돌려볼게요. 보시면서 마음껏 힐링을 해보시고 어, 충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. 전체가 막힌 곳이 없습니다. 앞쪽은 저 멀리 산 빼고는 전체가 다 이렇게 뚫려 있어요. 하, 정말 아름답죠? 제가 저 입구에 차를 어, 세워놓고 저 뒤에 작은 산 빼고는 전체가 다 강이고, 아, 강이 아니죠. <laughs> 바다죠. 바다고, 바다 저 건너편에는 나지막한 산과 더없이 높은 하늘이 마치 이 바다와 하늘 사이에 산이 끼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여기는 전남 강진입니다.